세계 속의 중동을 보는 창.
성일광의 헬로우 MENA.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디에 계십니까, 지금?
오늘은 지금 카사블랑카에 있고요.
네.
좀 있으면 이제 라바트로 가서 대학과 협의하려고 가는 거죠. 네.
아하, MOU 체결하나요?
뭐 그런 것도 하고 그다음 세미나도 하고요.
네, 세미나도 하고. 아, 아침부터 빡셉니다.
네, 네. 네, 빡셉니다.
네.
힘듭니다. 아, 네.
벌써 얼굴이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네, 어저께 우리 사실은 한 거의 하루 꼬박 세워서 잠을 잤잖아요.
네네.
네, 잘 못 잤죠.
잘 못 잤죠, 하루. 네.
잘 못 자고 처음으로 어저께 몇 시간 자고 자다 깨다 합니다.
네.
여기는 시차는 8시간입니다.
시차 8시간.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비디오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시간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웠죠.
네. 네네. 어려웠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지금 아침 한 9시 정도 됐고요.
네, 그리고 사실은 어저께 저녁에 찍을까 하다가 못 찍은 게 특별한 소식이 별로 없었어요.
네. 특별한 소식이 별로 없었습니다.
네, 일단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타격을 하겠다.
네. 네.
그렇지만 동시에 대화도 고려하겠다. 지금 하고 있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우리 시간으로는 저녁쯤이나 새벽쯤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결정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때리겠다라는 입장이 더 약간 더 높은 것 같죠?
약간 높은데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근데 일단은 지금 양쪽을 다 결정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 이란에 있는 미국인들 국적에서 나오라고 그랬죠, 지금.
네네. 네. 네네. 이란 있는, 아니면 뭐 중동 지역이라든지 정확하게 지역은 얘기는 안 하는데 어쨌든 미국인들을 탈출하라.
네. 미국 탈출하라. 근데 탈출하는데 시간이 걸릴 거예요.
네.
이게 하루 이틀 이상 걸리죠.
그렇죠. 비행기를 뭐 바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티켓을.
예, 아니면 뭐 대사관에서 다 모아가지고 나와야 되니까.
네네네.
그래서 대사관에서 모아서 나온다는 얘기는 이란은 준비할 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좀 골치 아픈 얘기죠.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그럼 오늘 뭐 국방부 관리자들, 그다음에 국방부 관리들과 이란을 타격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 논의를 한다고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이제 결정이 내겠죠.
네.
근데 대체적으로 지금 밴스라든지 미국의 행정부 쪽에서는, 측근 쪽에서는 좀 때리지 말고 외교적으로 해법을 찾아보자 그러는데, 외교적 해법이라는 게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해왔던 건 미국이 이란에 요구해왔던 거, 핵무기, 예, 핵개발, 그러니까 우라늄 농축전에는 핵 문제, 그 다음에 탄도미사일, 그 다음에 대리조직, 세 개는 이번 시위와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네. 그다음 우라늄 농축 중단. 네. 예. 대리조직 지원 중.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조건으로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예, 근데 그게 문제인데, 예를 들면 그거는 그 전부터 계속 해왔던 얘기고, 근데 지금 느닷없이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사람들, 이란 시위대를 발포를 하면 가만히 안 있겠다고 해서 지금 문제가 발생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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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핵협상하면 그럼 지금까지 강경 진압에서 뭐 최소 1,000명 이상, 2,000명까지도 되는 사망자가 났는데 여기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는 거냐?
네. 아니면 뭐 책임자를 넘기라고, 아니 뭐 예를 들면 이란한테 너네 책임자를 넘기라고 그러면 책임자를 넘깁니까, 이란이?
예. 이게 애매모호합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이 다른 거는 괜찮아요.
예.
다른 거는 뭐 늘 해왔던 얘기는 괜찮은데 바로 그 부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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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협상만, 그냥 핵 협상만 되면 모든 걸 다 용서해 줄게. 뭐 면죄부를 주겠다는 얘기인지, 아니면 뭐 지금까지 그럼 책임자 누가 지금 최고 책임, 뭐 최고 지도자를 책임 물려서 뭐 하야를 시킨다는 얘기인지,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인지.
네, 네. 네, 네. 근데 그걸 어떻게 미국이 하야를 시킵니까, 그거를.
예.
<laughs> 그것도 웃긴 거죠.
그것도 웃기고, 그 다음에 최고 지도자가 포기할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네.
우라늄 농축을 포기할 수 있지만 탄도미사일 과연 포기할 수 있을지.
아, 그게 힘들 거예요.
네.
탄도미사일 기본적으로 핵 협상할 때부터 탄도미사일과 핵 전혀 다 별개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네.
예, 그런데 아무튼 이란에서 대화를 하자고 얘기가 나왔던 거는 좋은 징조죠.
좋은 신호죠.
좋은 신호죠.
좋은 신호인데, 근데 이제 이걸 반대하는 사람들은, 특히 이스라엘 쪽에서는 이거 시간 끌기 위한 거다.
네. 네. 그렇죠.
예.
항상 이란이 뭐 하면은 시간 끌기 얘기 나왔죠.
예. 왜냐하면 이제 시위대를 거의 다 진압을 다 했다고 생각하고, 조금만 더 하루 이틀만, 2, 3일만 더 하면 완전히 진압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사실은 제가 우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저를 욕을 많이 한 걸 알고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시위로 넘기기 어렵다고 본 사람이에요.
네. 네. 아하, 시위만으로는 정권 붕괴가 어렵다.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지난번에 지난 채널에서, 지난 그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시위만으로는 이란을 넘기기 어려워요.
네. 네.
기본적으로.
어렵다.
아니, 상대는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 어떻게 이깁니까?
네. 그 다음에 무자비하게 강경 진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첫 번째로 조건이 뭐야 되냐면, 그 진압하는 쪽에서 분열이 생겨서 그 시위대 편을 들었습니다면 몰라도 그것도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인이나 아니면 혁명수비대나 군에서 균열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불가능해요. 그게 현재로서는.
네, 네.
그리고 어떤 전문가가 그렇게 잘 얘기는 해놨더라고요. 1979년 혁명 때 그 어정쩡하게 그 자리를 차지했던 군인들이 혁명 이후에 전부 다 숙청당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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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전부 다 숙청당했는데, 그럼 이 상황에서 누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숙청인데, 그러면 혁명수비대도, 그리고 어차피 만약에 이게 성공한다 하더라도 혁명수비대가 살아남기 어려워요.
그렇죠. 혁명이 실패하면 다 숙청이죠. 네. 네.
그렇게 되면. 그러면 만약에 성 박사나 제가 혁명수비대라면 저는 누구 편 들겠습니까?
네.
당연히 내가 있는데 충성할 수밖에 없죠.
아.
시대편 들기 어려워요.
네.
확실한 뭐가 있다면 몰라도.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래서 제가 조건을 하는 게 시위만으로는 힘들고 외부의 도움이 있으면 그래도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도 사실 쉽지 않아요.
네. 네네. 어허.
내전으로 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네.
그게 이제 미국의 고민이 거기도 있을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아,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고 있지만, 하나하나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
네. 네, 우리 애청자분께서는 이란 시위들 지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 알고 있는데, 우리는 냉정하게 판단해가지고 시위만으로는 하기 어렵다라는 게 처음부터 제 주장인데, 제가 그런 말 할 때마다 뭐 네가 무슨 이란 편이냐 뭐냐 <laughs> 그러니까.
어. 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아니, 우리는 이란의 평화가 오고 이란이 자유로운 국가가 되기를 원하지만, 냉철하게 판단했을 경우 시위대 혼자의 힘만으로는 정권 붕괴가 어렵다고 그렇게 진단을 해드렸고,
네. 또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도 지금, 근데 미국도 뭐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도와주면 넘길 수 있느냐?
네,
그것도 저는 사실 자신 없다고 생각해요, 미국은.
네, 네,
예. 왜냐면 모든 문제는 자국 내에서 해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외국이 아무리 도와준다 하더라도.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건 어렵고요. 그래서 약간의 도움을 줄 수는 있겠지만 큰 도움 되긴 어렵다.
아, 미국이 해도.
네, 큰 도움이 되긴 어렵다.
그러면 미국이 그럼 그렇게 엄청난 리스크를 감당하고 정권 regime change도 못하고 아니면 뭐 정권 내 변화도 이룩하지 성과를 못 낸다면 이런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1953년 모사데그 친위 쿠데타도 그렇고요.
네,
1979년 이란 혁명 쿠데타도 미국이 불은 지폈지만 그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는 못했어요.
네,
결정적인 역할은 이란 국민들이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처음부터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란 국민들이 사실상 finalize 모든 것을 완료를 지어야지 주변 조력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다.
예. 예. 그리고 시위대가 지금 반정부 시위대가 많긴 하지만 친정부 시위도 만만치 않아요.
예, 예. 네.
모인 수 보면은 만만치 않고, 그리고 이란의 개혁파라고 할 수 있는 하산 호메인이라든지 뭐 페제시키안이라든지 전부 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나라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시위를 나가야 된다 해서 그 친정부 시위 규모가 상당히 커요.
네, 지금 관제 시위 엄청나게 했습니다. 어제 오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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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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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락치도 나갔고요.
네.
페제스키안도 다 지금 친정부 시위 갔고, 특히 이제 어저께 갈리바프 국회의장이 친정부 시위, 즉 관제 시위에서 연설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상당히 강한 메시지를 보냈어요.
네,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 뭐 중동 지역을 전부 불바다로 만들려면 들어오려면 들어와 봐라. 우리는 전면전 언제든지 전쟁할 준비가 돼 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상당히 강경하게 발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란이라는 나라가 1979년에 혁명을 한 다음에 80년부터 88년까지 8년의 전쟁을 했던 나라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네.
어지간한 저력이 없으면 이거 하기 힘듭니다.
아하.
88년 8년 동안 전쟁을 미국의 지원을 받은 사담 후세인을 향해서 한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미국이 거기에서 뭐를 했습니까? 미국이 사담 후세인만 도와준 거 아닙니다.
네,
나중에는 니카라과에 있는 산디니스타 콘트라 반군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무기를 이란에게 주고, 예, 이란이 돈을 주고 반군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사담 후세인, 그럼 이란과 이라크가 균형 맞게 싸울 수 있도록 서로 힘 빼도록 하고, 이게 국익입니다.
네. 그쵸. 그 돈으로 반군을 도와주고, 네. 네. 네, 이게, 네.
이게 이 사람들이 말하는 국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국제사회가 얼마나 무서운가 하냐면 이게 완전한 누구의 편도 없고 완전한 누구의 적도 없어요.
영원한 적도 영원한 우방도 없다.
예, 만약에 1980년에서 88년 전쟁에서 미국이 이라크 편만 들었더라면, 예, 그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네.
아니잖아요.
네. 왔다 갔다 했죠, 왔다 갔다.
이란 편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게 국제사회예요. 예.
아, 그러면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만에 하나의 경우 그러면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 정도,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시위는 불가능하다고 애초부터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일단 단독으로는 불가능하다.
네, 저는 시위는 불가능해요.
네, 단독으로는 불가능하다.
왜냐면 그리고 그 지도자가 없어요.
음흠.
지도자가 없습니다. 지도자가 있다는 건 엄청나게 중요한데, 그러면 레자 파할라비 있지 않냐?
네.
레자 파할라비는요, 엄밀히 말하면 이란 사람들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현 정부가 가장 싫어할 수 있는 인물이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너 한번 열 먹어봐라, 너 열받아 봐라 하는 거고, 레자 파흘라비의 정치력, 그리고 그동안 그 사람이 걸어왔던 역정, 그걸 봤었을 때 이 사람이 이란의 아주 훌륭한 지도자가 되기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네. 음흠. 네. 음흠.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란은 leaderless revolution이에요. Leaderless demonstration이고 리더가 없는 시위이기 때문에 지도자 없는 시위는 간악기가 쉬워요.
지도자 없는 시위. 그러면 만약에 이번 시위가 아무런 변화 없이 이제 이란 당국의 시위를 진압을 해서 그냥 넘어간다.
네.
그러면 이란 국민들과 현 정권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근데 이게 이제 이번에 인명 피해가 나서 이게 좀 예측하기가 어려운데,
네. 아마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번 혁명이 실패하더라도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이란이 될 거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2022년 마흐사 아미니 히잡 시위 이후에 이란이 히잡을 바꾸진 않았지만 히잡을 단속을 그렇게 심하게 못했거든요.
상당히 예. 네. 네.
그러니까 이번 시위도 그럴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이란에서 반정부 시위가 이번만 난 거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란의 시위의 혁명 이후의 시위의 시작은 1999년 이게 살람이라는 그 진보적인 개혁 신문을 폐간하면서 젊은이들이 항의하고 대학생들이 죽으면서 이게 시위가 시작됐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이후의 시위는 전부 다 체제 내의 수정이었어요. 체제 내의 자유를 얘기했는데 2017년부터 시위 구호가 조금 바뀌면서 반정부, 이슬람도 싫고 이슬람 정부도 싫다는 구호가 2017년부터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네네. 네. 네. 2017년부터.
2017년부터 2017년, 19년, 22년, 23, 25년이거든요.
네. 네. 네.
예, 그 흐름들이 있어서 이 흐름은 바뀌진 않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안에 내부 체제 변화는 올 가능성이 있어요.
체제 변화가 올 가능성은 있다.
네, 체제 변화가 올 가능성은 있는데 문제는 소위 말해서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신정 체제가 붕괴될 것이냐, 그거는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란의 가장 큰 문제를 만약에 시작하는 게 최고 지도자가 가지고 있는 강력한 권위잖아요.
네네.
그 권위를 내려놓을 수 있고 그거를 중화시켜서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 많은 권위를 대통령이나 국민이 뽑은 국회에서 가질 수 있다 그러면 이번 시위의 성공은 어느 정도 했다고 봐야죠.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아하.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잠깐만 오해하시는 것 중에 이란의 체제 전복이라든지 체제 regime change라는 거는 지금 있는 걸 확 없는 게 아니고 지금에서 이슬람주의와 민주주의 하이브리드인데 그중에서 이슬람주의를 빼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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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 빼낼 수 있을까요, 이번에?
예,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빼내긴 어려워도 그거를 어느 정도는 조금 민주정정을 조금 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언급하지 않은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 아. 네.
최고 지도자가 가진 권위가 어느 정도냐면 이란에는 최고 지도자가 지명하는 모든 Friday 이맘, 에마메 조무에, 예, 그러니까 금요일 날 예배 인도하는 이맘이 각 도시마다 있고요.
네. 네. 각 도시마다 있고.
각 도지사 사무실에 최고 지도자의 대리자가 다 있어요.
네. 아주 희한한 시스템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최고 지도자가 말로만 상징이 아니라 정말 실질적으로 다 관장을 하고 있어요. 그 체제의 변화가 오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대리를 두고 다 보고를 받는다는 얘기겠죠.
아, 그럼요.
네.
대리 조직이 다 있어요.
네, 네.
대리인들이 다 있습니다. 네.
대리인들이 있어요. 네.
도지사 옆에, 우리나라 치면 경북 도지사 옆에 방에 대통령 그 보좌관이 와 있고, 대통령이 지명한, 예?
네. 최고 지도자 보좌관도 아니고.
예, 서울시장 옆에, 예, 옆 사무실에 거기에 있고.
네. 하는 일이 뭡니까?
그 일종의 뭐 여러 정보를 다 취합해서 올린 거고, 그 다음에 이란의 그 최고 지도자가 반드시 임명하는 장관이 있죠.
감시하는 건가요? 네. 네, 네.
누구겠습니까? 우리로 치면 국정원, 정보부 장관은 항상, 예, 최고 지도자가.
네. 네. 최고 지도자가 임명한다.
자, 그런데 이번에 하나 의미 있는 변화라기보다는 앞으로 향후로 볼 수 있는 게 최근에 지금 AJ라고 최근에 그 폭동 시위한 사람들 전부 다 잡아들겠다 했던 강경파 했던 발언이 해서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분이 사법부장에서 물러나고 새로운 사법부장이 왔는데 이분이 이 부분 더 강성해요.
그거 왜 바꿨습니까?
강성해요. 더 강성해요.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좀 더 강경하게 가야 된다.
예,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예, 기조가 강경 기조예요.
강경 드라이브로 가기 위해서.
예. 그래서 지금 당분간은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계를 느끼고 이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못한다 하더라도, 한다 하더라도 이 기조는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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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황이 상당히 어렵네요.
네, 어렵습니다, 상황이.
아, 어쨌든 그럼 지금 미국 시간으로 오늘 화요일 밤 늦게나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국방부 관리들과 최종 이란에 대한 타격에 대한 논의를 한다 그랬고, 거기에 따른 결과가 이제 밤 늦게나 나올 것 같고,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 이란과 무역을 하는 사람들이 또 25% 관세를 부과한다는 얘기가 나왔죠.
예. 네. 네. 그렇죠. 이란과 교류하는 나라, 예를 들면 인도, 중국, 러시아 뭐 이런 나라들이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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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25% 때리겠다 이거죠.
그럼 그냥
이게 secondary 보이콧 같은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미국에 수출하는 거 모든 물건에 대해서 25% 때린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25% 때는 그렇죠.
아, 그럼 상당히 반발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인도는 50% 아닌가요? 거기다 25% 더 한다는 얘기인 건지.
네.
예.
이야, 이미 벌써 그래서 제재 방안을 발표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그 제재 방안을 발표했다는 거는 무슨 생각이 드세요? 안 때릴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 예측하는 것은 사실 무의미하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예측하는 건 불가능한데. 네. 그러니까 지금 모든 옵션을 다 올려놓은 것 같아요.
모르는 좋아요.
예. 그리고 사실 그런 말도 했죠. 우리 협상하는 중간에도 때릴 수 있다.
네, 하여튼 뭐, 예측 불허입니다. 예측 불허.
네. 근데 아마 때리려면은 상당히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거예요. 지금 하루 이틀에 되는 거 아니가지고 아마 이번 금요일 넘어서 때리더라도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예, 시간이 걸리겠죠.
시간이 뭐 오늘 저녁에 보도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이란 공격하는 것도 상당한 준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가능성도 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그럼 현실감은 좀 떨어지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34살일 때, 그러니까 1980년입니다.
네.
80년 때 인터뷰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이란에 처음 났었을 때 우리가 거기 이란에 진출해가지고 이란을 장악을 해서 석유를 다 가졌어야 되는 건데 우리가 그게 못하고 너무 아쉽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석유를 다 가져왔었어야 되는. 네. 그렇게 오래된 영상이 아직도 남아있으니까 대단하네요.
남아있습니다. 제가 인터뷰를 봤습니다.
네.
예, 트럼프 대통령이 34살일 때 인터뷰.
네.
지금보다 훨씬 더 스마트해 보여요.
하여튼 뭐 얘기 안 한 게 하나도 없네요.
훨씬. 네. 예, 그렇습니다.
모든 걸 다 얘기했습니까?
네, 네.
대통령이 될 줄 알았을까요, 그때?
글쎄요. 근데 난 놀라운 게 그때 왜 그 사람을 인터뷰를 했을까요?
그거도 이해가 안 됩니다.
34살 때.
네, 이거 마치.
예.
알겠습니다. 오늘 요 정도로 아침에 전해드리고, 저녁에 다시 저희가 페즈로 가나요?
네. 우리가 라바트로 갔다가 파스로 갑니다.
라바트로 갔다가, 예.
파스.
예, 라바스에서 그럼 저녁에 우리가 또 보고, 일정을 보고, 예, 파즈에서 가나요?
파스로. 아, 이거 파스에서 찍을 것 같아요. 네. 네.
파즈로 갑니다.
파스. 네.
파스에서 다시 한번 상황을 보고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